오늘은 세 시간 위클리쇼로 가기 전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립들을 정리해봤습니다. 먼저 스맥다운 유에스 챔피언 신스케 나카무라 대 엘에이 나이트의 대립, 다음으로 Women's 유에스 챔피언 첼시 그린과 미친의 대립. 여기서 미친은 한국계 선수입니다. 그래서 국내에서 응원하는 팬들이 아주 많은데 과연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미친이 첫 타이틀을 딸 수 있을지 이 대립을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Women's 태그팀 챔피언 비앙카 벨레어와 나오미, 그리고 제이드 카길. 현재 제이드 카길이 부상이죠. 원래 비앙카 벨레어와 제이드 카길이 태그팀 챔피언이었는데 제이드 카길이 의문의 습격을 당하면서 부상을 당하게 됐죠. 그리고 그 자리를 현재 나오미가 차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제이드 카길이 돌아왔을 때 이 Women's 태그팀 챔피언십을 두고 어떻게 싸우게 될지, 그리고 제이드 카길을 공격한 범인이 누구인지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맥다운 태그팀 챔피언십 디비전, 여기에 WWE 태그팀 챔피언 디아이와이, 모터시티 머신건즈, 스트릿 프로피츠, 그 외에 엔젤 가르자와 움베르토, 그리고 프리티 데들리까지 이렇게 많은 팀들이 대립을 하고 있는데 이 대립도 아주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대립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WWE Women's 챔피언 나이아 잭스와 캔디스 르레, 티파니 스트래튼의 삼각관계입니다. 원래 나이아 잭스와 티파니 스트래튼이 아주 가까운 관계였다가 티파니 스트래튼이 머니 인 더 뱅크를 따면서 나이아 잭스가 점점 신뢰를 잃고 있죠. 그리고 티파니 스트래튼도 언제 cashing in을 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여기서 캔디스 르레가 나이아 잭스한테 잘 보이면서 나이아 잭스는 티파니보다 캔디스 르레를 더 신뢰하게 됩니다. 다음 브랜드는 로어입니다. 먼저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 군터는 상대가 아직 안 정해졌고 인터컨티넨탈 브론 브레이커는 셰이머스와 루드릭 카이저와 대립 중입니다. 다음은 핀 밸러와 데미안 프리스트의 대립. 이 둘은 꽤나 오랫동안 대립을 하고 있는데 최근 워 레이더스가 월드 태그팀 챔피언이 되면서 데미안 프리스트와 되게 가까워졌습니다. 그러면서 저지먼트 데이의 핀 밸러, 맥도나, 칼리토, 그리고 그 상대로 데미안 프리스트, 워 레이더스의 구도가 잡히고 있죠. 그리고 리브 모건과 리아 리플리의 대립. 이 둘의 경기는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 첫 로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. 근데 최종전이 될지 또 다른 장기전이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번외로 최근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핀 밸러를 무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로 인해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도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이널 테스타먼트와 더 미즈가 와이어트 식스와 대립을 하고 있고 뉴데이에서 빅이를 축출한 제비어 우즈와 코피 킹스턴의 미래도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둘은 엄청난 야유를 받고 있죠. 세 번째는 블러드라인과 관련된 대립들을 모아봤습니다. 먼저 오랫동안 대립하고 있는 구 블러드라인과 뉴 블러드라인의 대립. 이 대립에는 나중에 더락까지 합류할 수도 있고 이 스토리의 끝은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최근 확실히 갈리고 있는 친 블러드라인과 반 블러드라인. 여기서 친 블러드라인은 구 블러드라인과 가까운 관계들을 말하는데요. 여기에 구 블러드라인의 멤버인 새미 제인과 씨엠 펑크, 코디 로즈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반 블러드라인으로 세스 롤린스와 드루 맥킨타이어, 케빈 오웬스가 있고 아직 중립이라고 볼 수 있는 랜디 오튼도 있죠. 이들의 대립이 넷플릭스로 가면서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루 맥킨타이어가 새미 제인, 제이 우소, 지미 우소와 대립하고 있고 여기서 드루 맥킨타이어는 모든 블러드라인을 싫어하지만 최근 뉴 블러드라인과 동맹을 맺을 것으로 보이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씨엠 펑크와 세스 롤린스의 대립, 이 둘은 원래 사이가 안 좋았는데 씨엠 펑크가 서바이벌 시리즈 워게임즈에서 구 블러드라인을 도와주면서 세스 롤린스의 혐오가 더 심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 둘도 이천이십오 넷플릭스 첫 로에서 경기를 하죠. 근데 이 대립이 장기전이 될지 이 경기 한 경기로 끝이 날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코디 로즈와 케빈 오웬스의 대립입니다. 이 대립은 케빈 오웬스가 코디 로즈가 로만과 팀을 이루는 모습을 보고 그때부터 진행된 대립인데 생각보다 장기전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일단 일 차전, 이 차전에서는 케빈 오웬스가 모두 패배했고 최근 스맥다운에서 닉 알디스 단장이 이천이십오 로얄럼블에서 삼 차전을 만들었죠. ladder match로. 이 둘의 삼 차전에서 케빈 오웬스에 의해 부상을 당한 랜디 오턴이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대립의 삼 차전도 꼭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로만 레인즈와 솔로시코아의 대립, 진짜 족장을 가리는 경기인데 이 경기도 이천이십오 넷플릭스 첫 로에서 치러지기로 했고 아마 로만 레인즈가 이기면서 진짜 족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경기 후에 더락이 나오면서 로만과 신경전을 벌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립들을 알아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